안녕하십니까. 저는 와이디피 밀리언 챕터 십사 기 의장을 맡고 있는 주식회사 피린 대표 유용찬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네트워크와 씨씨티비를 통합으로 설비를 하고 있고요. 제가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거는 저희, 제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처음으로, 어, 말레이시아 퀀텀 챕터의 스탠포드로부터 카카오톡으로 문자를 하나 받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트래픽 카운터 카메라를 한국에 설치하는 일을 의뢰를 받게 됐고요. 스탠포드는 아시아 쪽을 총괄하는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설치건에 대한 요청이 왔고, 근데 사실 처음에는 저희가 금액이 맞지 않아서 못한다고 말을 했었고, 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보겠다고 했는데, 어, 한국의 인건비가 워낙 비싸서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스와로브스키 매장의 오픈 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저희는 그러면 그 매장은 우리가 마무리를 해주겠다라고 해서 그 매장을 하게 되면서 이제 시작이 됐고요. 그래서 하게 되면서 이제 금액을 조율도 조금 시작을 했고 많이 맞춰서 하게 되고 되었고 현재 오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고객들은 뭐 샤넬, 랄프로렌, 리바이스, 다이슨, 뭐 나이키 이런 매장들이 주로 하고요. 그리고 일반 매장이 아니고 백화점이나 아울렛에 있는 매장을 전국을 저희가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 덕에 저희는 이제 수출 시-, 실적도 쌓이게 됐습니다. 기술 수출이라는 항목으로. 그래서 수출 실적이 해마다 그래도 뭐 몇만 불씩은 계속 쌓이고 있고요. 음, 현재는 거의 직원끼리 알아서 다 합니다. 그래서 위챗을 통해서 뭐 미국, 일본 엔지니어, 말레이시아 엔지니어, 그리고 저희 엔지니어가 현장에서 대화를 하면서 하고 있고요. 오 년 정도 했다 보니까 뭐 특별히 제가 관여를 할 일도 이제 없고 직원들끼리 알아서 다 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게 결국 비엔아이를 통해서 해외 일까지 하게 되는 결과를 저희는 얻게 된 거고요. 모두가 글로벌 브랜드이다 보니까 회사의 실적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비엔아이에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아마 저희가 계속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비엔아이 덕분입니다.